다 같이 사도신경하심으로 신앙 고백하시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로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누가복음 오 장 이십칠 절에서 삼십구 절까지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구십육 면에 있습니다. 누가복음 오 장 이십칠 절에서 삼십구 절까지 말씀을 우리 있는 자리에서 다 같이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후에 예수께서 나가사 레위라 하는 세리가 세관에 앉아 있는 것을 보시고 나를 따르라 하시니 그가 모든 것을 버리고 일어나 따르니라. 레위가 예수를 위하여 자기 집에서 큰 잔치를 하니 세리와 다른 사람이 많이 함께 앉아 있는지라. 바리새인과 그들의 서기관들이 그 제자들을 비방하여 이르되 너희가 어찌하여 세리와 죄인과 함께 먹고 마시느냐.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건강한 자에게는 의사가 쓸데없고 병든 자에게라야 쓸데있나니 내가 의인을 부르러 온 것이 아니요 죄인을 불러 회개시키러 왔노라. 그들이 예수께 말하되 요한의 제자는 자주 금식하며 기도하고 바리새인의 제자들도 또한 그리하되 당신의 제자들은 먹고 마시나이다. 예수께서 그들에게 이르시되 혼인집 손님들이 신랑과 함께 있을 때 너희가 그 손님으로 금식하게 할 수 있느냐? 그러나 그날에 이르러 그들이 신랑을 뺏기리니 그날에는 금식할 것이니라. 또 비유하여 이르시되 새 옷에서 한 조각을 찢어 낡은 옷에 붙이는 자가 없나니 만일 그렇게 하면 새 옷을 찢을 뿐이요 또 새 옷에서 찢은 조각이 낡은 것에 어울리지 아니하리라. 새 포도주를 낡은 가죽 부대에 넣는 자가 없나니 만일 그렇게 하면 새 포도주가 부대를 터뜨려 포도주가 쏟아지고 부대도 못 쓰게 되리라. 새 포도주는 새 부대에 넣어야 할 것이니라. 묵은 포도주를 마시고 새 것을 원하는 자가 없나니 이는 묵은 것이 좋다 함이니라. 아멘.
할렐루야, 아멘. 오늘도 말씀 듣다가 주의 음성 듣는 복된 새벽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본문 말씀을 가지고 버리고 일어나 따르는 삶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증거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예수님은 레위라 하는 세리를 부르십니다. 레위라 하는 세리. 레위는 제자 마태를 말하죠. 그는 세리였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의 부르심에 응답한 후에는 영광스러운 제자가 되었습니다. 본문 이십칠 절과 이십팔 절 말씀이에요. 그 후에 예수께서 나가사 레위라 하는 세리가 세관에 앉아 있는 것을 보시고 나를 따르라 하시니 그가 모든 것을 버리고 일어나 따르니라. 우리가 이틀 전에 묵상했던 말씀, 베드로전서 오 장 일 절 이하의 말씀에서는 베드로를 부르셨습니다. 그리고 베드로는 모든 것을 버리고 곧바로 예수님을 따랐죠. 세리 레위도 그러합니다. 예수님은 세관에 앉아있는 레위를 보시고 말씀하셨죠. 나를 따르라, 나를 따르라. 레위는 이 부르심 앞에 망설이지 않았습니다. 어떠한 주저함도 보이지 않습니다. 주님의 부르심 앞에 모든 것을 버리고 일어나 따릅니다. 저는 레위가 부르심에 응하는 모습을 이 세 장면에 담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먼저 레위는 예수님의 부르심 앞에 모든 것을 버렸습니다. 이전에 행했던 모든 삶의 가치관과 행동 양식을 버렸다는 말이에요. 예수님의 부르심에 응답하는 삶은 결코 이전과 같은 삶을, 삶과 같을 수 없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그는 부르심이 임하는 즉시 모든 것을 버립니다. 둘째로 레위는 그 자리에서 벌떡 일어나죠. 다시는 예전 삶으로 되돌아가지 않을 결단입니다. 안주의 자리, 쾌락의 자리에서 벌떡 일어납니다. 예전 삶과의 완전한 결별을 의미합니다. 부르심을 받았으나 예전 삶을 놓지 못하는 사람이 얼마나 많습니까? 그들은 일순간 모든 것을 버렸을지는 몰라도 그 자리에서 일어나지 못하고 눌러앉은 경우가 아닐까요? 자리에서 일어난다는 것은 다시 예전 삶으로 돌아가지 않겠다는 신앙 고백과 같습니다. 셋째로 레위는 예수님을 따릅니다. 옛 생활을 모두 버리고 그 삶의 자리에서 일어나 이제는 예수님을 따릅니다. 전혀 새로운 가치관을 받아들이는 거죠. 완전히 달라진 사고와 언어와 행동, 행동 양식을 수납하는 것입니다. 이유는 한 가지예요. 뭡니까? 예수님이 부르셨기 때문에.
예수님을 따랐다는 말은 예수님처럼 살겠다는 말입니다. 그분의 가르침대로 살겠다는 것이죠. 예수님처럼 생각하고 말하고 행동하겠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나를 따르라, 이 부르심은 베드로나 레위에게만 주어진 부르심이 아니지요. 우리가 그리스도인이 되었을 때 이미 우리 모두에게 주어진 부르심입니다. 오늘 이 새벽에 우리는 한번 되돌아보기를 바랍니다. 모든 것을 버리고 일어나 주님을 따르는 제자의 삶을 살고 있는지 한번 뒤돌아보시기 바랍니다. 영광스러운 주님의 부르심 앞에 온전한 제자의 삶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런데 한 가지 사건이 생겨요. 그 발단이 이십구 절에서 소개되고 있습니다. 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레위가 예수를 위하여 자기 집에서 큰 잔치를 하니 세리와 다른 사람이 많이 함께 앉아 있는지라. 레위는 예수님을 위해서 큰 잔치를 열었습니다. 이를 통해 레위는 이미 큰 부자였다는 것을 알 수 있죠. 레위가 큰 잔치를 연 두 가지 이유가 있어요. 하나는 예수님의 부르심에 대한 기쁨과 감사의 표현이죠. 그리고 둘째는 자기와 같은 많은 세리들을, 이 죄인들을 초청해서 예수님을 만나게 하려는 이 전도에 대한 의지입니다. 사실 여러분, 예수님을 만난 사람은 필연적으로 거의 뭐 자동적으로 그 예수님을 전파하는 그 장면이 계속 그려지고 있어요. 레위의 큰 잔치에는 많은 세리들이 왔습니다. 뿐만 아니라 다른 사람들도 많이 왔다고 해요. 그런데 이 중에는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도 왔습니다. 초청하지 않았을지라도 이 시대에 마을에서 큰 잔치를 연다는 것은 하나의 이벤트였어요. 빅 이벤트죠. 그렇기 때문에, 그리고 예수님과 그의 제자들이 이 잔치의 주인공이라는 사실 때문에라도 아마 이들은 왔을 거예요. 아니나 다를까 이들은 경멸하는 어조로 어떻게 세리와 죄인들과 함께 먹고 마실 수 있느냐 라며 핀잔을 줍니다. 비방해요. 말씀을 가르치고 의롭게 하는 선생이라 하면서 천하의 불의한 자들과 함께 식사할 수 있냐라는 말이죠. 이에 예수님께서 이렇게 대답하십니다. 삼십일 절 삼십이 절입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건강한 자에게는 의사가 쓸데없고 병든 자에게라야 쓸데있나니 내가 의인을 부르러 온 것이 아니요 죄인을 불러 회개시키러 왔노라. 아멘.
명답이에요. 명답이죠. 이 건강한 자에게는 의사가 쓸데없다고 합니다. 병든 자에게라야 쓸데있다 합니다. 여기서 병든 자는 세리와 죄인들을 말합니다. 이들은 스스로 병든 자인 줄 알아요. 그래서 예수님을 필요로 합니다. 간절히 원하죠. 예수님께 가면 스스로 죄인이라는 사실을 알 뿐더러 예수님으로 인하여 이전과는 전혀 다른 새로운 삶을 살게 될 것이라는 것도 압니다. 세리와 죄인들은 당시 종교 지도자들, 지도자들이었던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을 피했지만 예수님은 만나길 원했어요. 율법적인 비난만 있던 바리새인들과는 달리 죄를 벗기고 더 의로운 삶을 살게 해주실 분이 바로 예수님이셨기 때문이죠. 건강한 자는 누구를 얘기합니까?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을 얘기하는 거예요. 그런데 이것은 하나의 반어법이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도 위선과 교만이라는 이 치명적인 질병에 걸린 사람들이에요. 그런데 이들에게는 의사가 쓸데없어요. 왜요? 스스로 병에 걸렸다는 것을 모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기 자신이 얼마나 죄인인지를 전혀 모릅니다. 도리어 가장 의로운 자라고 여기기에 예수님을 필요로 하지 않아요. 아니, 아마 이들은 자신들은 적어도 예수 저 청년보다 훨씬 더 의롭고 경건한 자라고, 내가 더 의인이라고 생각했을 것입니다. 그러니까 당연히 예수님을 필요로 하지 않죠. 정리하자면 지금 예수님은 누가 의인이고 죄인인가를 밝히려는 것이 아니에요. 다만 회개는 필요한 자들에게 주어진다라는 점을 말씀하고 있다는 거예요. 회개란 무엇입니까? 마음의 변화와 삶의 변화를 가리켜요. 그냥 뉘우치는 게 아니에요. 마음과 온 존재, 영혼의 변화와 삶의 변화를 동반하는 게 회개예요. 이전 삶을 청산하고 예수님을 따르는 삶을 말합니다. 죄된 생활을 정리하고 말씀에 순종하는 삶으로 돌이키는 것을 말합니다. 스스로 고치려고 하지 않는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은 회개가 필요하지 않는 자들이었고, 스스로 죄인임을 아는 자들은 무엇보다 회개가 필요한 자들이었습니다. 예수님의 제자들은 전부 회개한 자들이었죠. 한 걸음 더 나아가 이들은 스스로가 예수님보다 훨씬 더 의로운 자들임을 말해요. 본문 삼십삼 절입니다. 그들이 예수께 말하되 요한의 제자는 자주 금식하며 기도하고 바리새인의 제자들도 또한 그리하되 당신의 제자들은 먹고 마시나이다.
요한의 제자는 자주 금식도 하고 기도도 합니다. 바리새인들의 제자도 그러합니다. 그런데 왜 당신의 제자들은 금식하지 않고 이렇게 먹고 마시기만 합니까? 이것이 의로운 경건의 모습입니까? 라고 질책하는 거죠. 여러분, 이게 사실은 제자들을 질책하는 것 같지만 누구를 질책하는 거예요? 예수님을 질책하는 겁니다. 우리는 여기서 먼저 금식의 본질에 대해 짚고 넘어가야 됩니다. 금식이란 무엇입니까? 기독교에 있어서 금식은 왜 하는 걸까요? 다이어트? 여러분, 아닙니다. 그렇게 금식을 접근하면 그건 오히려 음, 죄를 짓는 것과 다를 바 없어요. 금식은 음식과 물을 먹지 않는 것이에요. 스스로 먹기를 거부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해서 하나님께 주의를 더 기울이기 위함이죠. 눈으로 보고 만질 수 있는 세상이 눈으로 볼 수 없고 귀로, 귀로 들을 수 없는 하나님보다 더 중요하게, 더 생생하게 느껴질 수 있기 때문에 그것을 일시적으로 차단해서 하나님을 더욱더 향하는 경건의 모습이 바로 금식입니다. 그런데 바리새인들에게 있어서 금식은 하나님을 더 생생하게 느끼는 인격적인 경건의 수단이 아니라 자신의 신앙이 얼마나 대단한지를 보여주는 전시용으로 나락해버린 겁니다. 보다 더 오랜 시간 동안 금식하고 많이 금식하는 것이 더 경건한 신자임을 드러내는 방편이 되는 것이죠. 왜 당신의 제자들은 금식하지 않느냐? 이 질문에 예수님은 뭐라고 답변해요? 혼인집 손님이 신랑과 함께 있기 때문이다라고 답하십니다. 곧 눈으로 볼 수 있고 귀로 들을 수 있는 하나님이 계시기 때문에 금식할 필요가 없다. 이렇게 아주 그냥 본질적으로 승부를 본질적인 대답을 해주신 거죠. 통쾌한 것입니다. 아울러 매우 중요한 비유로 가르침을 주시는데요. 그게 삼십육 절에서 삼십칠 절입니다. 또 비유하여 이르시되 새 옷에서 한 조각을 찢어 낡은 옷에 붙이는 자가 없나니 만일 그렇게 하면 새 옷을 찢을 뿐이요 또 새 옷에서 찢은 조각이 낡은 것에 어울리지 아니하리라. 새 포도주를 낡은 가죽 부대에 넣는 자가 없나니 만일 그렇게 하면 새 포도주가 부대를 터뜨려 포도주가 쏟아지고 부대도 못 쓰게 되리라. 새 옷 조각을 낡은 옷에 붙이는 자는 없다고 합니다. 그렇게 하면 새 옷을 찢을 뿐이고 새 옷에서 찢은 조각이 낡은 것에 어울리지 않기 때문입니다. 이게 결국 무용하다는 말이죠.
또 새 포도주를 낡은 가죽 부대에 넣지 않는다고 합니다. 그렇게 하면 새 포도주로 인해 낡은 부대가 부식되어 터지게 될 것이므로 포도주도 쏟아지고 부대도 못 쓰게 되기 때문입니다. 그러면서 무엇이라고 말씀하십니까? 삼십, 마지막으로 우리 삼십팔 절 삼십구 절 말씀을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새 포도주는 새 부대에 넣어야 할 것이니라. 묵은 포도주를 마시고 새 것을 원하는 자가 없나니 이는 묵은 것이 좋다 함이니라. 새 포도주는 새 부대에 넣어야 한다고 말씀하세요. 아멘이야, 아멘. 무슨 말씀입니까? 예수님으로 인해 전해진 복음은 율법주의와 형식주의로 굳어진 옛 경건의 형태 속에 머물 수 없다. 거기에 담길 수 없다, 이 얘기예요. 특히 포로기 시대 이후 하나님이 아닌 성전이나 말씀의 교훈, 전통에 묶여버린 이스라엘의 경건은 더욱 그러합니다. 말씀을 통해 하나님을 만나고 교제하며 사랑하고 경외해야 하는데 오히려 말씀을 통해 정치질을 하고 자기 욕망을 채우는 간악한 삶을 경건이라는 이름으로 포장하고 있었어요. 이런 종교적 경건에는 결단코 예수님의 복음이 담겨질 수 없는 것입니다. 서두에 말씀드린 것처럼, 그리고 예수님의 모든 제자가 복음을 듣고 부르심에 응답했던 것처럼 이전에 자기가 붙들고 살아왔던 모든 것을 버리고 그 자리에서 일어나 예수님을 따라가야 하는 것이죠. 예수님을 따르는 삶. 이것이 복음에 합당한 제자의 삶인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러나 삼십구 절에서 말씀하신 것처럼 사람들은 묵은 것이 좋다 하며 바뀌려고 하지 않아요. 이게 현실입니다. 더 좋은 새 것을 가져다 주어도 요동하지 않습니다. 이전 관습에 길들여져, 길들여져 버렸기 때문이죠. 마치 코끼리가 어렸을 때부터 묶여진 줄에 의해 떠나지 못하고 그 말뚝 주위로 맴돌듯이 이제는 커서 모든 것을 부수고 자유를 누릴 수 있는 큰 코끼리가 되었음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그 말뚝을 떠나지 못하는 모습과 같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제자의 삶이란 어떤 삶입니까? 버리고 일어나 따르는 삶입니다. 이러한 과정은 예수님을 만났을 때 단회적으로 일어나는 것이 아니에요. 오히려 참된 제자로 살아가기를 원하는 모든 제자들의 삶에 반복적으로 일어나는 과정입니다. 우리에게는 아직 죄성이 있습니다. 삶에 안주하고 싶은 욕망이 있습니다. 이 정도 하면 됐지. 편하게 살고자 하는 내 중심적인 사고가 커요.
아마 잘 모르긴 몰라도 주님 만나기 전까지는 계속 유혹할 것입니다. 그래서 버리지 않고 그 자리에 주저앉아 나를 위해 살기를 원합니다. 예전에는 단호하게 버리고 삶에 안주하려는 그 욕망을 박차고 일어나 예수님을 따르는 믿음에 전진하는 삶, 모험적인 삶을 살았는데, 그렇게 살다가도 어느덧 어느덧 그 자리에 털썩 주저앉아 자기 편한, 자기 평안을 위한 안주하는 삶을 사는 경우가, 아니 그렇게 살고 싶어하는 욕망이 여전히 우리 가운데 있는 것이죠. 그러나 사랑하는 여러분, 이 새벽에 우리는 다시 이렇게 기도해야 됩니다. 주님, 우리가 주님을 처음 만났을 때처럼 모든 것을 다시 주님을 위해 모든 것을 버리고 안주하고 싶은 그 자리에서 벌떡 일어나 오직 주님만을 따르는 제자 되게 하여 주옵소서. 모든 것을 버리고 일어나 주님만을 따르는 제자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것이 제자도인 것이죠. 버리고 일어나 따르는 제자의 삶으로 가득 채워지는 하루, 가득 채워지는 저와 여러분의 평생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새 포도주는 새 부대에 담아야 되는 법, 우리에게 주어진 이 전혀, 전혀 다른 이 복음의 가치관, 이 세상을, 이 세상의 이 가치관으로는, 인생관으로는 담겨질 수 없는 이 종교적이고 형식적이고 자기 안위적인 이 세속의, 세속의 가치관으로는 담겨질 수 없는 저 하나님 나라의 가치관, 이 성경적인 세계관, 우리 예수 그리스도를 따르는 제자도, 주님 그 삶을 멈추지 않고 날마다 그 제자도의 길을 향해 걸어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베드로처럼 레위처럼 모든 것을 버리고 그 자리에서 벌떡 일어나 우리 주님을 따르는 제자의 삶을 살게 하여 주옵소서. 한, 한 번만이 아니라 매일 매일 버렸던 것을 다시 취하고 싶고 현실에 안주하고 싶고 주님을 따르기보다는 이제 쌓아진 신앙의 명성 붙들고 나를 위하여 살길 원하는 이 욕망을, 이 죄된 죄성을 오늘도 십자가 앞에 못 박고 다시 주님 앞에서 모든 것을 버리고 벌떡 일어나 주님을 따르는 제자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 신반포 귀한 공동체를 축복하여 주시어서 참된 제자도 가운데 주님과 영광 올려드리는 귀하고 복된 주의 백성들 다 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특별히 아버지 하나님, 온 열방 가운데 이 복음을 붙들고 새 포도주를 들고 다니는 귀한 주의 종들을 오늘도 주님 지켜주시고 은혜 베풀어 주시기를 원합니다. 특별히 러시아 몽골 사역하는 우리 장원석 예레나 선교사님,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이 속히 끝나고 평화가 임할 수 있도록, 그리하여서 징집되어간 모든 동역자들, 목회자들이 다 돌아와 다시 한번 하나님 나라의 확장과 확립을 위해 온 힘을 쓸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북한 노동자, 탈북 난민과 러시아 남겨진 탈북민 가정사역을 잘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시고, 러시아 몽골 간의 선교 협력과 교류가 더욱 풍성한 결과로 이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르, 이르크, 이르크 추크크 및 퉁스, 퉁구스카 지역에 흩어진 미던조, 미전도 소수민족 순회, 순회 지역 복음이 잘 전파될 수 있도록 장시간 차를 타고 움직이는데 피곤치 아니하도록, 도리어 복음의 그 전파되는 것을 보면서 하나님 앞에서 정말 춤추며 사역할 수 있는 귀한 주의 종들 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말씀 붙들고 승리하기를 원하는 거룩한 주의 백성들 가운데 버리고 일어나 따르는 삶을, 이 제자의 삶을 살아가 오늘도 승리하는 하루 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우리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